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국회의사당 인근에 몰려든 시위대입니다. 시위대는 일본 만화 원피스의 해적단 깃발을 내걸었습니다. 정부가 독립기념일을 맞아 국기를 걸라고 주민들에게 당부하자 오히려 정부 항의 의미로 해적 깃발을 걸었습니다. 이번 시위의 결정적인 배경은 국회의원 주택수당 때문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월급을 제외하고 월 사백삼십만 원 가까운 주택수당을 따로 받고 있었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졌는데 이에 반발하는 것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하원 의원 오백팔십 명이 작년부터 월 오천만 루피아, 우리 돈 약 사백삼십만 원의 주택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빈곤지역 월 최저임금의 약 스무 배에 달하는 금액을 수당으로만 수령하는 셈입니다. 월급까지 합치면 우리 돈 약 팔백오십만 원 규모를 매달 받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회의장은 주택수당이 자카르타 물가에 맞춰 검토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고물가에 씨름하던 주민들의 분노만 샀습니다. 특히 이번 시위는 일방적인 예산 삭감 정책 등 인도네시아 정부에 대한 기존 반발감 등이 맞물려 더 거세졌습니다. 시위대는 과도한 국회의원 수당을 즉각 폐지하고 하원의회를 해산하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충돌 과정에서 학생 포함 열다섯 명을 체포했고 폭력 가담 여부를 추가로 확인 중입니다. 또 국회의사당 인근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경찰과 군인 천이백 명을 배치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암울한 인도네시아라는 검색어가 빠르게 확산 중이라고 해외 언론은 전했습니다.